아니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아니 잠깐만요. 야 나도 당황스럽다.
와, 나 이제야 강매 당한 거 아님?
잠시만. 아니 말했잖아. 나 지금 광고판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니까.
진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?
나 지금 광고판이 계속 늘어나. 모카형 유튜브. 편의점은 포기하고 드디어 본 광고판. 키야. 이쁘다. 야, 나 이거 니네 사진 찍어놓은 거 도난해도 되냐?
이 뭔 개소리야?
아, 형 광고판 증식한다는 거 어떻게 됨?
아, <laughs> 그거 좀 이따 얘기해줄게. 아니, 나 말 나온 김에 지금 얘기해줄까? 광고판이 자꾸 늘어. 여러분, 아니, 이게 자꾸 늘어요. 아, 미쳐버리겠어. 자꾸 늘어. 광고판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, 광고판이.
그래서 어딘데?
그래서 이번에 광고판 어디임? 빨리 말해.
아니, 광고판이 자꾸 <laughs> 분신술을 한다니까? 심지어 이번 광고판은 굿즈 판매 끝나고 나서 나오는 거야. 아니, 근데 <laughs> 얘들아 들어봐. 나 이게 문제가 있어요. 잠깐만.
음원 공개가 끝나는 건 아니잖아.
일단 공지를 쓰면서 얘기를 할게. 나 문제가 좀 심각해. 들어봐.
그러니까 1집 때는 미리 광고에서 왜 링크 탔는데 안 뜸 하고 2집은 지났는데도 광고에서 뭐야 왜 끝남?
봐.
하는 거야?
<laughs> 1집 너무 빠름. 2집 너무 느림. <laughs> 자, 여러분 설명이 조금 빡세요.
쟤 나오.
잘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판교역에 보면 그 기둥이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는 기둥이 있어요. 기둥에 보면 모니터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생긴 기둥이 있어요. 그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이 기둥이 있는데 1번이에요.
우리 이름은 다큐로 주는 거 아니야?
<laughs> 기다려. 아직 사고 덜 쳤어. 기다려. 신사, 노년, 그 다음에 신논현 내에서.
2번이라고?
아니 기다려보세요.
팔시이들 지금 킬로미터 다 뒤졌.
자, 기다려보세요. 기둥과 지하철 사이드 다 나오는 것 같은데? 아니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아니 잠깐만요. 야 나도 당황스럽다.
와, 나 이제야 써 음원 방송 초반에 후반 조작했.
잠시만. 야 왜 이렇게 잘해줘? 잠깐만 기다려봐. <laughs> 이거 어떡해. 잠깐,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. 자, 2번이에요.
를 얼마나 쓴 거야?
<laughs> 잠깐만.
이게 무슨 소리야?
아니 말했잖아. 나 지금 광고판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니까.
강매 당한 거 아님? 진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?
나 지금 광고판이 계속 늘어나. 들어보세요. 애들 입 벌어질 것 같은데 잠깐.
들어가면 광고만 보려고 15분
강남역, 양재역, 양재 시민의 숲역, 청계산 입구역, 판교역, 정자역.
원구야? 내 돈 쓰라고
여기에 어디에 나오냐면 여기 그 지하철 문이 있으면 <laughs> 지하철 위에 이렇게 있는 그
뭐 광고 카르텔에 불법.
저 정도야 무슨 이러다 방송에.
모니터 본 적 있어? 이 모니터에서 나와. 그 스크린도어 위에 있는 모니터.
야, 광고판으로 땅 따먹기 하는 거냐? 라인 독점을 노리는 거냐?
<laughs> 아니 당당하기가 아니라.
그거 아니면 설명해.
근데 강남역, 양재역, 양재 시민의 숲역, 청계산 입구역, 판교역, 정자역에서 나와.
아니, 저번 주말에 다.
이 미친 고양이가 무슨 바람이 불어서 오늘 방송 시작부터 팍스짓 하나 했더니 사고치고 눈 똘망똘망 거리는 협량이었잖아. 미친년이야.
이 정도면 라인 독점으로 3배 승리다 캐세키야.
형 솔직히 말해, 다섯 번째까지 있는 거야?
잠깐만, 이미 근데 번호가 3번을 넘었어.
혹시 이거 다
자, 여기는 지하철 위에 모니터에서 나와요.
조작있다.
아, 잠깐만. 팬들이 역을 다 돌아다닐까봐 걱정되시는 것 같아서 잠깐만.
신분당 아니다, 신모카선이다.
근데 이게 오해하는 게 있는데 얘네들은 나올 가능성이 있으면 그 고지 안 해주면 혼나요.
저거 절대 다 못 보겠다. 아이고.
모르겠지만 편의점처럼 날이 안 맞으면 첫차 타고 와서 막차 타도 못 보겠네.
담당자분은 이제 그거야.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팬분들 돌아다니면 좀 힘들 수 있어서 그 다른 데만 고지하시면 될 것 같다 이건데 오히려 반대예요.
3집은 전국 광고 나오게 생겼네.
<laughs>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으면 얘기를 해줘야 돼요.
크크크크크.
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모니터 100기 정도에 나온대요.
지금 시합초 기다리라는 소리를 하는 거야? 그 개짓거리를 또 하라고?
<laughs> 역 하나 잘못 붙인 거 아니냐고. 아니 나 진짜 양지가?
왔구나.
무틀려나 광고판이 슬라임이냐? 증식하게? 아예 서울 싹 다 정복하지 그러냐? 원 번화가마다 싹 다 깃발 꽂아놨누? 참나라.
지나다니다 보면 좋겠다 정도인데 너네 갈 거지.
야, 저 따위로
<laughs>
동네 맛집이 전국적 맛집이 되고 있어.
아, 큰일 났다. 진짜 전국 맛집 돼버렸다. 큰일 났다.
곧 세계 멸망함.
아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야. 그게 문제가 아니야. 내가 양지가게 생겼어.
본두단끼리 레이드 해야겠다.
<laughs> 이게 더 문제야.
혹시 해서 물어보는 건데 굿즈를 가차식으로 안 내니깐 광고를 가차식으로 내는 거야?
<laughs> 음악방송에도 보내드릴까요? 싫어하지 마! 알려드리겠습니다. 12일 밤 10시부터 19일까지래.
원인데 이 집에 이시네. 좀 맞다 진짜. 큰 뜻이 있던 거겠지?
때리지 마! 아, 때리지 마!
그치?
<laughs> 미안해!
그지?
아, 때리지 마!
아닌데.
야, 진짜 내일이냐? 아니지? 니 혹시 생일 선물 지금 받을 생각 없니?
<laughs> 아니.
노래 이름은 집 밖은 위험해인데 집 밖에 졸라 나가게 만들어놨네 여발.
<laughs>
형 1번은 한 개니깐 그렇다 치고 2번부터 역 3개고 3번은 모니터가 100개면 중복인 건지 아닌지만 말해줘. 이거 다 다른 거면 진짜 답 없다.
1, 2, 3 합쳐서인 듯?
어우.
1, 2, 3 합쳐서! 1, 2, 3 합쳐서! 오, 근데 살짝 조금 두근두근해.
이 집단이 뉴스에 나오면
거기 나온다고 <laughs> 생각하니까 살짝 조금 나도 이러고 있네.
이상 우측 어떠냐?
<laughs>
1번, 2번, 3번 광고가 다 같은 거라는 거지?
다 같은 광고지.
그치, 니 이제부터 놀.
그치, 그치. 아니, 너희가 본 광고 그대로 나올 거야.
따님이세요? 왜 화폐 가치가 우리랑 다름? 도대체 어디서?
아, 동대문이랑 편의점이랑.
제대로 알아와서 말하는 게 좋아. 진짜 다른 거잖아. 형 진짜 죽어.
다를 때마다 100만원 콜. 야, 그거 내가 주는 거 아니고 네가 준다는 소리지. 아, 미안해. 아니, 잠깐만.
내가 만약에 강남역에서 보고 왔는데
제대로 알아볼게, 씨발.
여러분, 이상한 소리.
뒤졌어, 10년 이러고 있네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이번은 집사
아, 동대문 광고에서
단 아닐까?
노선 전체 중에서 치료 빼고 싹 다 그냥 조졌음.
살짝 달라. 이유, 시간이 짧음.
사주셈.
동대문은 풀영상 나오잖아. 아, 여긴 풀영상 나올 시간이 안 됨.
이번
아, 상암.
얘한테 이렇게 협박하지 않으면 알려주질 않는 게 존나 얼척없긴 하네. 아니 혹시 묻는데 더 있는 거 아니죠?
아니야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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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정보 이 새끼한테 안 물어봤으면 지나갔을 내용이다.
광고판 후기 게시판 누가 만들었지?
있으면 빨간 거다.
아, 진짜 잘 만들었다. 이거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.
애들 벌써 지도 알아보고 있네. 아, 이거 표시해놓은 거야?
진짜 방탄이나 블핑 트와이스도 형 진짜 월클인가봐.
<laughs> 랜드마크 건설! <laughs> 아이씨, 아, 이거 어떡하냐. 아, 일단 공지는 이렇게 올릴게. 혹시 사진 자원해주실 분 여기다가 좀 올려놓을게.
공지 안 올렸어요. 휴.
댓글 비교해요.
점령하게 된다. 열어.
아, 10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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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개.
방향이야.
연다고, 연다고, 연다고. 10개! 열었잖아! 열었어! 그래서 댓글 쓰러 왔다. 씨발, 새로 고침할 때마다 댓글이 늘어, 얘들아.
사장이 젖사고를 잘 쳐.
<laughs> 와, 새로 고침했는데 40개 됐어. 씨발, 이 새끼들 채팅 느려진 거 봐.
형 고마워.
다 댓글 쓰러 갔다, 이거.
상암동 때 가면
어허, 님들 주작글 만들지 마세요.
보니까 찌 가지고 관광하라는 거죠?
아, 주작글 만드네요. 아니, 내가 봐서는 지금 기획 부문에서 나를 양지로 <laughs> 보내려는 기획이 분명해. 아, 근데 이거는, 얘들아, 이거는 우리 좀 진지하게 <laughs> 토론해볼 필요가 있어.
어라 왜 익명으로 나갔지?
이거 내가 봐서는 기획에서 나를 양지로 보내려는 계획이 분명해.
형 그냥 통 크게 잠실 야구장 전광판 이닝 중간광.
근데 진짜 와, 이게 금액이 꽤 크거든?
형
잠깐 여기는 이제 WWE 빼고 이게 금액이 꽤 크거든?
알 6개인데
이거를 해주신다는 거 자체가 지금 좀 약간 저기 뭐
한 번만 때리.
공지 저렇게만 써둔 건가?
약점 잡았니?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렇지 않았어요.
설마 선진 보면 저기 회사 사장님 원두다.
일단 얘기할 때는 그렇게까지 막 그거 아니었는데 와, 얘기하고 보니까 되게 실감 확 나네.
좀 나와봐요 진짜.
큰일 났다.